1973년 대왕 정조는 분당 정치의 폐해를 타파하고 왕권 강화를 위한 나의 편이 되어줄 신하와 군사력, 그리고 자금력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하는 고심 끝에 다산을 부른다. 수원 화성 신도시의 설계를 맡기는 명을 내리기 위해서이다. 이 대목에서 문득 이는 궁금증이 있다. 정조가 수원 화성을 건설한 이유는 무엇일까? 많은 도시 중에서 왜 하필 수원의 신도시를 건설했을까? 그리고 많은 학자 중 정약용에게 설계를 맡겼을까? 그리고 어떻게 이 넓은 성곽을 단 2년 9개월 만에 완공했는가 하는 것이다. 그 이유를 찾아 수원 화성으로 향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수원 화성의 시작은 정조의 효심에서 비롯되었다. 11살 어린 나이에 당파 싸움의 희생양으로 죽어가는 아버지 사도세자를 지켜보아야 했다. 왕위에 오른 후 사도세자의 무덤을 양주에서 명당으로 꼽히는 화성으로 옮겼다. 이후 능행을 위해 자주 화성을 찾았고 왕권 강화와 군사 그리고 자금력의 해결을 수원 화성 축조라는 신도시 건설에서 찾아냈다. 기본적으로는 군사용 방어시설이지만 수원 화성은 주민의 생활을 위한 읍성으로 축성됐다. 또한 삼남지방에서 수도로 오는 길목이기에 상업 도시로의 기능도 담아낼 수 있는 계획도시로 건설이 되었다. 조선시대 방위의 중심 개념인 풍수지리에서 과감히 벗어난 도시 배치였다. 도시의 전체적인 배치 방향이 팔달산을 서쪽으로 두른 동향이다. 그래서 관청과 직각으로 형성되는 간선도로는 자연히 남북 방향으로 놓이게 되었다. 서울에서 이어지는 도로를 굴곡 없이 삼남지방으로 곧바로 연결하기 위해서다. 또한 화성행궁을 설계할 때 도시의 중심이 아니라 한쪽으로 비켜나게 설계한 것이다. 보통 도시는 방어적인 목적으로 만들게 되는데 수원화성은 개방적인 도시로 만들었다. 삼남에서 올라오는 길목인 수원화성을 개방적으로 만들어서 상업이 활발한 도시로 만드는 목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행궁은 동쪽으로 비켜나게 건설한 것이다. 남북을 개방한 형식의 개방형 도시 수원화성이다.
중심에서 비켜난 궁궐, 그 대신 백성들을 위한 수로와 상점들은 도시 한가운데에 배치하고 소상공인들이 활발히 운영되도록 만들었다. 백성의 삶의 질을 높이고 서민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서다. 여기서 더욱 파격인 것은 원주민에게 토지 보상과 이주비를 지급하고 이후에도 주민들의 생활의 터전을 만들기 위해 농업을 장려하며 국영 농토를 만들고 저수지도 만드는 등 사후 관리도 하였다. 18세기 조선은 새로운 사상이 등장했다. 바로 실학사상이다. 조선 후기 사회에 개혁의 물결을 타고 퍼져나갔고 젊은 지식인들은 외래 문물을 적극 수용하며 상공업과 기술 과학의 발전에 힘썼다. 그 중심에 다산이 있었다. 다산은 능행을 위한 행렬이 한강을 건널 수 있도록 용산과 노량진 사이 340m를 36척의 배로 이어 배다리를 만들고 왕의 행차에 걸맞게 3개의 홍살문까지 설치했다. 그 능력을 인정해 신도시의 설계를 맡긴 것이다. 임금의 명을 받은 젊은 실학자 다산은 당시로서는 획기적인 건설 장비를 고안해냈다. 바로 거중기이다. 그 덕분에 성벽의 둘레만 5744m에 달하는 거대한 성곽이 애초에 계획했던 10년이 아닌 2년 9개월 만에 완공이 되었다. 조선 후기의 실학사상은 수원 화성에서 과학과 건축이 결합해 놀라운 꽃을 피운 것이다. 과학적인 설계 공법과 새로운 기계들이 시도되면서 토목 건축의 백미를 만들어낸 것이다. 조선 후기 실학사상의 토대 위에 세워진 수원 화성. 수원 화성은 원래 군사용 방어시설이지만 아름다움까지 고려해 설계된 조선 성곽 건축의 최고 걸작이다. 최첨단 과학기술과 건축, 예술, 경제성까지 고려해 조성된 조선의 복합 신도시 수원 화성을 한 바퀴 돌아본다. 36만 3천 평 대지 위에 지어진 정조의 계획도시 화성. 5744m에 이르는 성벽 100m마다 각종 방어시설을 갖춘 화성은 4대문과 2곳의 수문, 3곳의 공심돈 등 총 49개의 시설물로 이루어졌다. 수원화성은 축성시의 성곽이 거의 원형대로 보존되어 있을 뿐 아니라 북수문인 화홍문을 통해 흐르던 수원천이 현재에도 그대로 흐르고 있고 팔달문과 장안문, 화성행궁과 창룡문을 잇는 가로망이 현재에도 도시 내부 가로망 구성의 주요 골격을 유지하고 있는 등 200년 전 성의 골격이 그대로 현존하고 있다. 수원화성에는 4대문이 있고 5개의 암문들이 있다. 암문은 일반인들이 편하게 다니도록 만든 것이고 전시에는 이 문을 닫게 된다.
동해 창룡문, 서해 화서문, 남해 팔달문, 그리고 북의 장안문이 있다. 장안문은 화성의 4대문 중 북쪽 문으로 수원화성의 정문이다. 장안이라는 말은 수도를 상징하는 말이자 백성들의 안녕을 의미한다. 성문의 바깥에는 반달 모양의 옹성을 쌓았는데 이것은 항아리를 반으로 쪼갠 것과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으로 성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 사방팔방으로 길이 열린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팔달문은 화성의 남쪽 성문이다. 돌로 쌓은 무지개 모양의 문은 왕의 행차 시에도 가마가 드나들 수 있을 만큼 널찍하게 내고 위에는 정면 5칸 측면 2칸의 중층 문루를 세웠다. 문루 주위 사방에는 낮은 담을 돌리고 바깥쪽으로는 반달형 옹성, 좌우에는 적대 등 성문 방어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시설을 두었다. 화서문은 수원화성의 서쪽 문이다. 화성의 서쪽이란 뜻이지만 서쪽에는 팔달산이 있어 실제는 서북쪽에 문을 두었다. 화서문 밖으로 넓은 평지가 펼쳐져 있고 주변 감시가 필요해 높은 서북 공심돈을 화서문 옆에 함께 세웠다. 화서문의 옹성 역시 성문을 보호하고 성을 지키는 역할을 하는 이중의 방어 효과를 갖는 구조물로 평가되고 있다. 화서문은 창건 당시 모습을 잘 유지하고 있는 간결하고 섬세한 18세기 건축물로 수원시 마크에 쓰인 수원화성의 문은 화서문을 모델로 하고 있다.
Inside me, it's burning. My heart is catching
창룡문은 화성의 4대문 중 동쪽 문으로 창룡은 곧 청룡으로 풍수지리상 좌청룡이며 동쪽을 의미한다. 성문을 보호하기 위한 옹성을 반달 모양으로 쌓았는데 장안문, 팔달문과 달리 한쪽을 열어놓았다. 옹성 안 홍예문 좌측 석벽에는 공사를 담당하였던 사람과 책임자의 이름이 새겨져 있다.
Can you feel the fire burn within? Can you feel the fire?
수원 화성은 주민의 생활을 위한 읍성으로 축성됐다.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군사용 방어시설이다. 그런데 군사용 시설이라고 하기엔 무척이나 우아하고 아름답다. 정조의 세련된 미적 감각이 살아있는 수원 화성의 주요 시설물들을 살펴본다. 수원 화성을 이루는 시설물 가운데 제일의 아름다움은 성곽 북쪽 용연과 방화수류정에 있다. 처마 곡선이 버선코처럼 유연하게 휘어있는 화홍문, 활짝 펼쳐진 부채살처럼 사방으로 지붕선이 뻗어있는 방화수류정. 화홍문은 강물이 굽이쳐 들어오는 곳에 7개의 수문을 냈으며 그 위로는 다리를 놓고 누각을 세웠다. 흥미로운 점은 수문 아래 돌의 형태를 다양하게 만든 것인데 물이 튀는 모양이 다르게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다.
원래의 목적은 적의 동태를 살피는 감시용으로 지은 방화수류정이지만 그 목적과는 달리 조선시대 건물 중 가장 독특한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다. 방화수류정의 벽체 또한 독특한 조형미를 갖고 있다. 네모난 주춧돌 위에 나무로 된 둥근 기둥을 세우고 기둥 사이에는 벽돌을 쌓았다. 특히 벽을 이루고 있는 열십자형 문양의 벽돌은 그 오랜 세월에도 여전히 고운 색을 띠고 있다. 이러한 벽돌이 있었기에 정교하고 아름다운 건축을 가능하게 했다. 단지 쌓아도 되는데 이런 아름다운 패턴까지도 생각하면서 만들었던 기술력은 기술력을 넘어서 새로운 아름다움을 만들게 되었다. 또 다른 아름다움은 방화수류정에서 용연으로 나가는 북암문에서도 찾아볼 수 있다. 벽돌만 이용해서 지어진 북암문은 겉으로 드러나면 안 되는 문이기에 안쪽으로 깊이 들어가게 만들었으며 깊이감을 주기 위해서 상부의 여장에는 가로와 세로의 줄눈이 있는 반면에 앞문에는 세로 줄눈이 없고 가로 줄눈만 넣었다. 북암문을 나서면 용연이 있다. 용연이야말로 아름다움과 실용적 둘 다를 취한 증거이다. 화성 성역 의궤라는 화성 건축의 기록에는 연못을 파서 성곽을 쌓는 흙으로 사용하고 나머지는 물을 저장하는 역할을 하는 실용적인 의도로 조성을 하였다 한다. 또한 연못 주변으로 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는데 이 또한 백성의 생계와 관련이 있다 한다. 농사 정책의 일환으로 나무 심기를 장려하였고 그 덕에 연못 주변에 절경을 만들어낸 것이 아닌가 싶다. 공심돈은 조선시대 성곽에서는 유일하게 화성에만 있는 독특한 구조물이다. 속이 빈 돈대라는 뜻의 공심돈은 높은 망루를 짓고 건물 안에 3층 구조를 두었다. 공심돈은 군사가 안으로 들어가 적을 살필 수 있게 만든 건축물로 군사가 머무는 별도의 집까지 갖추고 있다고 한다. 화성 서쪽과 연결되는 통로 역할의 화서문의 옆에 서북 공심돈과 연무대 옆에 있는 동북 공심돈이 있다. 특히 서북 공심돈은 축조 당시의 원형을 보존하고 있어 건축학적으로도 의미가 있다. 수원 화성에서 시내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곳으로 장대가 있다. 장대는 서장대와 연무대라 불리는 동장대가 있다. 서장대는 정조가 직접 군사를 지휘했다고 하며 팔달산의 정상에 있어 화성행궁과 수원 시내를 조망하기에 좋은 장소이다.
돌아가신 아버지에 대한 효심과 백성을 지극히 아낀 군주의 마음으로 세워진 계획도시 수원 화성. 기존의 전통 기술을 대신한 새로운 설계와 배치, 아름다운 외형 안에 갖춰놓은 단단한 방어 능력, 백성을 아끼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이루어졌던 정확하고 공정한 보상. 파격과 혁신의 아이콘 수원 화성을 돌아보았다. 다음 영상에서는 수원 화성의 행궁을 돌아보고 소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As you fade away.